광고료를 오백 가까이 썼는데도 전화가 열세 통인가? 그 정도밖에 안 오는 거예요. 청약통장을 양도하거나 집값이 억시 오르는데 벌금 오백만 원이야 충분히 낼만하죠.
어, 사, 오 평 정도.
네, 맞습니다. 임대료가 한 이백 정도 되는데 업소 변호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와. 변호사님 요즘 수임료는
지난 십 년간 오르진 않았어요. <laughs> 오백만 원짜리 한 건 수임하면 저는 마이너스 이백인 거죠. 생활비 전혀 못 가져가고요.
수임료가 제일 높았던 사건은 칠천만 원이요?
칠천만 원? 네. 잔치는 끝났죠.
아, 그래요?
예, 잔치 진작에 끝났죠.
<laughs> 아, 전관예우로 받은 돈으로 빌딩을 산다고요?
그쵸. 빌, 빌딩을 사거나 빌딩을 지어가지고 엄청났죠.
그때 엄청났네요.
저는 그걸 직접 봤으니까요. 수사를 대충 하는 겁니다. 빠져나갈 타이밍을 주는 거죠.
이 편지는 어떤 편지인가요?
무료 변론 해준 의뢰인분이 고맙다고.
그럴 때 묵비권을 행사해야 되나요?
원칙상 그렇기는 한데 막상 상황에 닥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들겨 맞죠. 변호사 플랫폼 있잖아요. 로 땡땡이라고.
네네.
예, 이 플랫폼 들어가 보시면 지금 말씀하신 전관, 뭐 검사 출신, 판사 출신 변호사분들이 똑같이 다른 변호사들과 똑같이 이제 광고를 띄워놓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실제로.
그분들도 광고를 한다고요?
당연하죠. 그걸 딱 보시면 아, 시대가 바뀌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어느 법원 앞이나 그 앞에 빌딩을 딱 들어가 보시면 십 년차, 이십 년차 판사 해가지고 간판 걸어 놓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 옆에 그냥 일반 변호사분들 똑같이 다 개업해 놓고 계시죠. 옛날에는 그런 분들이 판사 출신 변호사, 뭐 검사 출신 변호사에서 간판을 걸어 놓으셨던 게 아니라 사실은 임대업 하셨던 분들이거든요.
임대업을 어떻게...
전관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그만큼 돈이 끌어당겨지니까.
아, 전관예우로 받은 돈으로요?
그쵸. 받은 돈으로 빌, 빌딩을 사거나 빌딩을 지어가지고 이제 임대를 줘서 임대 수익을 받았던 분들이죠.
빌딩을 산다고요?
한 삼십여 년 전에는.
그때 엄청났네요.
엄청났죠. 그건 저는 그걸 직접 봤으니까요. 근데 결국 전관예우라는 게 돈으로 재판을 사는 거잖아요. 재판의 결과를 사는 건데 지금은 적어도 그런 형태의 전관예우는 거의 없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민들이 이제 그런 뉴스를 보기는 해요, 여전히.
뉴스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죠? 그거는 전관예우라기보다도 이권 카르텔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한 것 같고요. 자세히 보면 이제 재판을 산 게 아니라 법조에 있었던 특정 멤버들끼리 단합을 해가지고 어떤 특정 사업이나 특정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되도록 혹은 무마가 되도록 이제 힘을 쓰는 거죠.
근데 아까 삼십 년 전부터 알고 계셨다고 했는데 집안에 따로 법조인이 계신 건가요?
아니, 저희 아버지가 이제 법무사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가 그 전관분이 돈을 끌어당겨가지고 지은 빌딩에 들어가기 위해서 한 이, 삼 년 동안 명절 때마다 과일하고 고기를 선물로 드렸어요.
아, 아,
그래서 어렸을 때 그걸 봤으니까. 사람들이 전관예우라고 생각하는 가장 큰 사건들이 보통은 형사사건이거든요. 근데 법원에서 무죄가 나오잖아요. 이게 어디서 문제가 생기는 거냐면 사실 검찰 쪽에서 <laughs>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특정 사건의 특정 카르텔 멤버가 관련이 돼 있을 때 수사를 대충 하는 겁니다. 법원에 올라가면 일 심, 이 심, 삼 심을 거쳐야 돼요. 판사들도 다 달라져요. 그때마다. 그 사람들한테 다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어느 단계에서 사건을 컨트롤할 수 있냐? 검찰 단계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컨트롤하냐? 수사를 안 하는 거죠. 유죄가 나올 증거들을 애초에 수사하지 않는 겁니다.
아, 부실수사 그런 거네요.
그죠? 빠져나갈 타이밍을 주는 거죠. 증거를 인멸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어, 아, 돈 많은 분들은 감옥 가는 건 너무 싫으니까
수사 타이밍을 빼앗을 수 있는 거죠.
사실 살면서 변호사님을 선임하는 일이 없는 게 사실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또 살면서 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혹시나 그런 경우가 생겼을 때 어떤 기준으로 변호사분들을 선임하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제일 좋은 게 이제 해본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편하죠. 내가 해본 사건을 많이 해본 변호사, 많이 성공시켜본 변호사를 찾, 찾는 게 제일 좋죠.
음,
사실 전관 분들이 굉장히 유능하신 분들이에요. 검사 생활 오래 하셨고 판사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죠. 그러면 재력이 있으신 분들은 보다 좋은 법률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수사 단계에서는 당연히 수사를 많이 해본, 수사 경험이 많은 검찰 출신 전관을 선임하게 되겠죠.
아,
특히나 내가 지금 어떤 수사를 받게 됐는데 그 수사를 검사 때 해봤어. 이 변호사가 이미 해본 검사예요. 그러면 이분을 선임하게 되면 아, 수사가 어떻게 들어올 거라는 거를 알게 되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대비할 수 있는 거예요. 판사 출신 전관은 이제 재판 때 선임하게 되죠. 그런 사건을 담당해가지고 한번 처리해봤어. 판결을 내봤어. 증거를 보고 아, 이런 증거 저런 증거가 뭐 충분하다 혹은 모자라다라는 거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한다는 관점에서 전관을 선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 많으신 분들은 진짜 전략적으로 하시겠네요.
그럼요. 전략적으로 하죠. 모니터링도 하세요.
아,
그 그쪽에다가 맡겨놓고요. 다른 분들도 선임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삼자 입장에서 또 사건을 바라보려고 하는 거죠.
아, 뉴스 기사 같은 걸 봤는데 몇 년 전에 이제 삼만 번째 변호사분이 인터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서 또 요즘은 변호사분들도 월 삼백 시대라면서 그런 문구가 있던데, 근데 삼백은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죠. 하방이 없다니까요. 변호사는 하방이 없어요.
아,
기본적으로 보장되는 소득이 없습니다. 변호사는.
천장도 열려있지만, 아,
천장도 열려있죠. 그게 변호사의 가장 큰 장점이지, 하방이 이렇게 딱 고정 수입이 있는 게 변호사의 장점은 아니에요. 변호사는 자기가 어떤 분야를 뚫고 무언가를 개척하게 되면 얼마든지 정말 수입의 한계가 없죠. 하지만
폐업하시는 변호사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개인 사무실을 접으시고 이제 어쏘 변호사로, 이제 고용 변호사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왕왕 계시죠. 그냥 간판만 걸어놨다고 해야 되나요? 쉽게 말해서 자기 집을 사무실로 해놓고 이제 활동을 하시는 거죠. 정말 극저 비용으로.
그 혹시 변호사 개업도 서울이나 지방에 따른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서울은 경쟁이 치열하고요. 지방은 사건이 없죠.
아, 그럼 어디?
<laughs> 근데 이게 왜냐하면 지방분들이 서울에 와서 변호사를 선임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지방 변호사를 찾아갔는데 비용이 생각보다 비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야, 이 돈이면 나 그냥 서울에서 변호사 선임하지.
음.
서울에 몰리죠, 사건이.
아, 그래서 여기 서초동 법조타운이 우리나라 변호사분들 사분의 일이 여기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유행도 빠르고 경쟁도 치열하고 이런 시장의 변화가 그냥 눈에 확확 들어오는 곳이죠. 누구나 다 그런 경험이 있어요. 무심코 던진 질문, 툭 던진 질문에 턱 하고 대답이 나오죠.
아, 그럴 때 묵비권을 행사해야 되나요?
원칙상 그렇기는 한데 그거를 잘 하는 사람이 없어요. 권투 선수가 주먹을 날리잖아요. 맞거나 피해야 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다 맞잖아요.
아,
<laughs> 머릿속으로는 그렇게 하면 된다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막상 상황에 닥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들겨 맞죠.
근데요. 보통 퇴근은 몇 시에 하시는 건데요?
의미가 있을까요? 자영업자들은 퇴근을 해도 전화 오면 다 받고요. 의뢰인이 전화해서 사무실 오겠다고 하시면 저도 같이 출근하면 다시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저녁에요?
네. 그나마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전화 와가지고 사무실로 오신다고 하면 감사하죠. <laughs> 들어가기 전에 다시 턴해가지고 오면 되니까.
아, 이게 업무 강도가 적은 게 아니네요.
그냥 다른 자영업자분들하고 차이가 없어요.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다 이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따 여기 의뢰인분이 오시네요.
네네, 여기서 이제 미팅을 합니다.
의뢰인 오시기 전에 뭐 준비하시는 게 있나요?
보통 같으면 준비하는 게 있는데요. 이 사건은 이제 오늘 첫 미팅이라서요.
아,
따로 준비할 게 없어요. 저도 와서 무슨 얘기 하시는지 들어봐야 됩니다.
좀 찾아봤는데 광고비를 많이 태워도 문의가 없는 변호사의 현실 이런 걸 많이 봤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광고비를 얼마 정도 써보신 거예요?
제일 많이 썼을 때가 오백만 원 가까이 썼던 것 같아요. 그때가 이천십팔 년도 구월인가 시월쯤이었거든요. 그 전에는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써도 전화가 막 오십 통, 육십 통 이렇게 왔거든요.
엄청 많이 오네요.
예, 그때 십팔 년도 초 여름까지는 그게 됐었어요. 가을쯤 되니까 월 광고료를 오백 가까이 썼는데도 전화가 열 통, 열세 통인가 그때? 그 정도밖에 안 오는 거예요. 야, 이거 큰일 났구나. 만약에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나는 의뢰인들한테 정직하게 대답을 해줄 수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유튜브 만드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차라리 광고비를 많이 써 쓰기보다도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다 이제 오픈하자. 그러면 의뢰인들이 이걸 다 보고 충분히 검토하시고 나한테 오실 수 있을 거 아닌가.
그 모든 정보를 오픈하시니까 빠르게 늘어난 거 아닌가요?
그죠? 네네, 맞습니다. 있는 그대로 다 알려드리니까요.
근데 아무래도 변호사란 직업이 업무적으로 어두운 부분이라고 할까요?
그죠?
그런 부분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 혹시나 변호사가 되신 걸 후회하신 적도 있으신가요?
네네. 아니요, 후회하지 않아요. 저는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서 뭐 제일 힘들었던 기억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매번 힘들어요, 사실은.
왜?
<laughs> 저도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들이 힘들죠. 작년 힘들었고요. 올해는 더 힘들 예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을 하실 텐데요. 수입이 일정하게 들어오질 않아요.
음,
들락날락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를 찍는 경우가 얼마나 자주 있냐 이겁니다. 제가 잘 벌었을 때에도 일 년에 한두 달은 마이너스를 찍었거든요. 이거는 자영업자로서 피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어... 연속해서 세 달 마이너스를 찍은 것 같아요. 이십사 년 전체로 봤을 때는 거의 절반 가까이 마이너스를 찍지 않았나.
약간 심리적으로 위축도 될 것 같고 그럴 것 같은데요.
괴롭죠. 똑같습니다. 다른 자영업자분들하고. 장사하시는데 월세도 임대료도 못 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괴로워요.
그때는 어떻게 돌파구를 찾으신 거예요?
지금까지 한 것들 중에서 뭐가 문제였을까? 기존 방식들을 좀 많이 반성하게 되죠. 마케팅 방식도 좀 바꿔야 되는 것 같고, 변호사들이 업무를 확장할 때는 특정 분야의 사건들을 굉장히 저렴한 비용 혹은 무료로 맡아가지고 능숙해지는 그런 절차를 밟게 되거든요. 지난 이, 삼 년간 사실 저는 부동산 사건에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어요. 굉장히 많은 부동산 사건들을 무료로 수임을 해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문제는 실패한 거죠. 이제 이 분야가 유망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분야에 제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했는데 시장 반응이 없는 거죠. 그 분야에 제가 투자한 시간과 노력은 쓸모가 없어진 거잖아요.
네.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경매 넘어간 그런 건가요?
부동산 불법 매매 같은 거죠.
네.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이제 부동산이 가장 부를 축적하는 수단이니까 시민들이 부동산에서 이득을 얻기 위해서 청약통장을 양도하거나 혹은 전매기간이 도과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불법으로 전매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아,
이십일 년도까지는 이렇게 해도 벌금 오백만 원 정도만 내면 괜찮았어요. 거래는 멀쩡 살아 있었거든요.
아, 집값 몇천만 원 오르고,
그렇죠. 집값이 억시 오르는데 벌금 오백만 원이야 충분히 낼만 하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주택법이 바뀌면서 이렇게 불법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소유권 자체를 취소할 수 있게 됐어요. 집이 날아가는 거죠.
그런 경우가 많이 있나요?
사실은 이십일 년도서부터 그런 경우가 이제 법이 바뀌면서 수사에 들어가고 생겨나기 시작해서, 아, 이 분야가 조금 좀 새로운 분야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수식권을 맡아가지고 사실 무료로 변호를 해드렸는데 아직까지는 성과는 없습니다.
음, 아,
<laughs> 작년에 그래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로스쿨 제도가 생기기 전후 제일 큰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광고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그리고 십 년 만에 폐지된 단통법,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 현금을 설치 당일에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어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밤낮 없이 전화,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도 가능해요. 아이폰 갤럭시도 최대 지원금에 주문 당일 발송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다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변호사 수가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옛날에는 법조인이라는 연대감이 굉장히 강했어요. 왜냐하면 사법시험을 보고 법조인이 됐잖아요. 모든 검사님이든 판사님이든 어떤 변호사님이든 사법시험에 통과한 다음에 사법연수원이라는 곳에 한데 모여가지고 이 년 동안 또 함께 교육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들 사이에서 연대감이 생긴단 말입니다. 로스쿨 제도 하에서 배출되는 모든 변호사, 검사, 판사는 각자 스물다섯 개 로스쿨에서 공부를 해서 시험에 합격해가지고 되는 거예요. 옛날 사법연수원 시절보다 연대감이 옅어질 수밖에 없죠.
음.
옛날에는 전관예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연대감을 기초로 해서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런 게 약해질 수밖에 없는.
혹시 앞으로 목표나 꿈 같은 게 있으실까요?
변호사로서 살아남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또 도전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십 년 동안 잘 하고 계신데도 그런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올해 제가 잘할 수 있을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laughs> 계속 제 자신을 업그레이드 시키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제일 기억에 남는 사건이라든지 의뢰인분이 있으실까요?
패소한 사건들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요. 또 후회와 미련이 남죠. 이제 나중에 비슷한 사건에서 이제 승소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떠오릅니다. 아, 그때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면 결과가 바뀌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들이 이제 불쑥불쑥 떠오르죠.
이 편지는 어떤 편지인가요?
아, 그거 의뢰인 무료 변론 해준 분이 고맙다고 써준 편지입니다. 어린 친구예요. 대학생이죠. 이제 집에서 쫓겨났어요. 임신도 한 상태여가지고 도움을 청할 데도 없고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도움을 줬습니다.
근데 아까 변호사님도 적자가 삼 개월 연속 나기도 하셨고 왜 무료로 해드린 거예요?
네네. 도와줄 수 있으니까 도와준 거예요. 거창한 거라기보다도 그냥 저한테 그런 기회가 왔으니까 제 집 앞에 마당에 눈 쓰는 기분으로 제 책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맡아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편지 받고 많이 감동을 해서 저렇게 액자에 껴놓고 항상 이렇게 어떤 초심이라고 할까요? 잊지 않기 위해서 보고 있습니다.
의뢰인분 오셨네요.
네네네, 오셨습니다.
아, 네.
네.
상담 잘 하시고요.
네네네네.
저, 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